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민수기 5장 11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17절, 18절 말씀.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 곧 의심의 소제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 물을 자기 손에 들고. 방금 읽은 구절을 읽어보면 이게 무슨 상황인가라고 생각될 수가 있죠. 전체적인 문맥을 보면 어떤 사람의 행동이 잘못되었다고 의심이 되는데 알 수는 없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겁니다. 근데 두 가지 표현이 나옵니다. 의심의 소제물, 그 다음에 저주가 되게 할 쓴 물. 의심의 소제물은 이렇게 제물을 이렇게 그 당사자가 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주가 되게 할 쓴 물은 뭐냐면 그 당사자로 마시게 하는 거죠. 근데 이거 무엇을 위해서 하는가? 이렇게 되어 있죠. 기억나게 하는. 그러니까 그 의심의 소제물을 들고 또 물을 마시면 기억이 난다. 무엇이 기억난다는 겁니까? 죄. 자신이 지은 죄가 기억나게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죄에 대한 의문이 있을 때 이렇게 하라라는 겁니다. 근데 그 쓴 물은 어떻게 만드는가? 이렇게 돼 있어요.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그러니까 토기에 물 담고 성막 바닥에 있는 티끌을 그 물에다 담아라. 어찌 보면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 특별한 거 아닙니다. 그냥 물에 먼지 들어간 겁니다. 조금 흙 들어간 겁니다. 이 물이 뭐 특별하겠습니까? 이 물이 어떻게 죄를 기억하게 하고 시시비비를 가릴 수 있겠다는 말입니까? 소제물도 그냥 이렇게 곡식 들고 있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그의 죄를 기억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죄의 시시비비를 가릴 수 있다는 말입니까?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 있습니다. 여호와 앞에, 여호와 앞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 지금 이 자리에 함께 계시다. 다 보고 계셨다. 라는 이 믿음 하에서 이렇게 할 때 기억이 난다. 티끌이 능력이 있는 거 아닙니다. 물이 능력이 있는 거 아닙니다. 곡식 소제물이 능력이 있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보고 계신 하나님, 알고 계신 하나님, 그리고 보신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신뢰와 함께 행할 때에 죄가 기억이 나고 회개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오늘 메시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 예, 사람 속이는 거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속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바른 길을 가십시오. 그리고 잘못된 길을 가실 때 하나님 앞에 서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가 기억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엎드리십시오. 그리고 기억나게 하실 때에 거짓을 버리십시오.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예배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 앞에 나의 인생을 스캔하며 그리고 내게 기억난, 내가 미처 깨닫지 못했지만 생각나는 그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깨끗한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저 경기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죄를 멀리하고 부지불식 가운데 죄를 지었다면 그 죄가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셔서 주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깨끗이 씻고 다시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